A가 양수고요. 이 그래프에 대한 점근선인 두 직선, 점근선인 두 직선, 그리고 y는 x, 총 세 개의 직선이 있는 거죠. 걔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십팔일 때 양수 a를 구해보세요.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얘를 유리함수는 제일 중요한 게 대칭점이니까 대칭점을 구해보세요. 대칭점은요, 마이너스 일 a입니다. 그럼 a는 양수니까 대충 그림을 잡아줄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그려보자. 마이너스 일이고 a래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은 그냥 아무데나 그리시고요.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. a는 양수긴 한데 얼마인지 잘 모르니까 대충 아무렇게나 잡도록 할게요. 얘가 a입니다. 얘는 원점이고요. x는 마이너스 일, y는 a가 돼요. 자, 그런데 이 두 점근선을 그렸어요. 두 직선. 그러니까 둘 다 들어간다는 얘기지. 첫 번째 직선, 두 번째 직선, 그리고 세 번째 직선은 누구냐? y는 x랍니다. 그래서 y는 x를 그려야 되는데 y는 x면 원점을 지나면서 사십오 도 각도로 그리시는 거잖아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그려볼 수 있습니다. y는 x가 세 번째 직선이 되는 거예요. 얘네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 물어봤거든요. 그럼 둘러싸인 부분 넓이는 하늘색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는 바로 얘네가 될 텐데 이 넓이가 십팔이래요. 얘네가 아하, 나는 십팔이다. 얘가 십팔이 될 때 그때 a 값은 얼마냐? 이걸 물어본 거예요. 자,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 길이가 얼마인지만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십팔인데요. 얘를 한번 내려볼까요? 이 점의 좌표는 뭐 콤마 뭘까요? 지금 얘가 A예요. 얘가 A예요. 그러면 얘는 좌표가 영 콤마 A예요. 근데 옆에 있는 얘는 그럼 좌표가 뭘까요? 라고 한다면 얘랑 얘랑 높이가 똑같아요. 같은 층에 산다는 얘기지? 그러니까 얘가 A층이면 얘도 몇 층일까요? A층이에요. 그럼 앞이 A일까요? 뒤가 A일까요? 네, 뒤가 똑같습니다. 뒤가 A예요. 어머나. 근데 이게 원래 직선식이 y는 x였단 말이야? 웬 y는 삼이야? <laughs> 세 번째라 그렇나 본데 y는 x야. 그래서 y는 x라서 앞뒤가 똑같잖아. 얘가 A면 얘도 A라고 볼 수 있는 거지. 그럼 이 좌표는 무엇인가요? 하면은 얘는 x좌표가 마이너스 일, 높이는 똑같이 a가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일, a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러면은 이 길이는 무엇인가요? 라고 했을 때 이 길이는 무엇인가요? 라고 했을 때 이 길이는 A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셔야 돼요. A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야 돼. 그래서 이 길이로 말할 것 같으면 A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니까 오히려 A 더하기 일이 되고, 얘가 지금 사십오 도거든요. Y는 X라는 게 그래. 대각선을 가로지른단 말이야. 얘가 사십오 도야. 그럼 억각에 의해서 얘도 사십오 도가 되니까 이게 무슨 삼각형이 되느냐? 직각 이등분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. 직각 이등분 삼각형. 따라서 얘가 A 플러스 일이면은 얘도 뭐다? 그렇지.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부터 마이너스 일까지의 길이는 A에서 마이너스 일을 또 빼. 그러니까 A 더하기 일이 되는 거죠. 자, 오케이. 그러면 A 더하기 일, A 더하기 일 곱하고 거기다 이분의 일까지 곱한 게 십팔이 나오면 되거든? A 더하기 일 곱하기 A 더하기 일. 거기다 이분의 일까지 곱한 거. 그게 얼마다? 십팔이다. 양변에 두 배를 하고, 그럼 갈림길이 두 개야. 제곱해서 삼십육 되는 수는 육 아니면 마이너스 육이거든? 우리 양수를 답을 해야 되거든요. 따라서 둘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난 얘를 버리지. 답은 A는 오가 되겠습니다.